아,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 단계가 연장되어 우리는 계속해서 비대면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비대면 예배 가운데 우리가 있지만 예배자의 마음가짐과 자세를 잃지 마시고 또 이 어려운 때에 말씀과 기도에 더욱 집중하셔서 이 모든 어려운 상황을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사는 사람과 확신 없는 믿음으로 사는, 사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이 예수 믿고 교회에 출석하는 것 같지만 대강 믿는 것과 진짜로 믿는 것은 다른 것이죠. 진정한 믿음은 흉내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흉내내는 것 가지고는 마귀를 이길 수도 죄를 이길 수도 세상을 변화시킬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본문에, 이런 부분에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본문이 말하는, 말하려는 중요한 메시지를 들으려면 우선 본문의 전후 문맥을, 문맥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마가복음 팔 장을 전체적으로 한번 봅시다. 오늘 이 맹인을 치료하는 사건 이전에 예수님께서는 이방인 지역에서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굶주린 사천 명을 먹이는 기적을 행하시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셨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다른 지방으로 갔는데 거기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구했습니다. 이미 주님께서 행하신 기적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바리새인들은 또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탄식하시죠. 이 세대가 어찌하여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이 세대에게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배를 타고 다시 유대 지역으로 건너오게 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들의 악한 의도를 생각하시면서 배 안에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누룩과 같은 바리새인들과 헤롯의 어떤 영향력, 악한 생각, 거짓 교훈을 주의하라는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들었던 제자들은 전혀 엉뚱하게 다른 생각, 걱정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십육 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거늘 이는 우리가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떡이 없다라는 이 문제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 문제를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떡 안 가져온 것 어떻게 하셨지? 그러자 예수님은 영적인 교훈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고 오히려 육신적인 문제, 떡이 없다는 것으로 인해서 걱정하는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너희가 어떻게 떡 없는 것을 가지고 걱정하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어찌하여 둔하냐? 그렇게 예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는 사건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 맹인이 눈을 뜨는 사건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또 우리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지만 성경을 계속해서 보면 맹인의 눈을 치료한 다, 난, 치료하고 난 다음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중대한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님의 이 물은, 물음은 마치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안 되겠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물어보자. 도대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 대답에 만족해 하시면서 다시 한번 제자됨의 그 교훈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용을 볼 때 마가복음 팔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그 지대한 관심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제자들의 믿음인 것이죠. 제자들의 믿음 세우기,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마가복음 팔 장의 관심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의 믿음을 바로 세우는 과정 가운데 바로 맹인의 눈을 고치는 사건이 본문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맹인을 두 번씩이나 안수하여 고치신 사건을 통해 제자들의 그 어중간한 믿음을 폭로하신 것입니다. 눈은 떴지만 분명히 보지 못하는 맹인은 어떤 의미에서는 바로 제자들을 가리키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영적 교훈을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 한번 따라할까요? 어중간한 믿음의 상태에서 벗어나라. 어중간한 믿음의 상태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칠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다음에 배를 타고 바다 건너 벳새다 지역에 도착하셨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누구를 데리고 예수께 나옵니까? 이십이 절 말씀을 볼까요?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그 맹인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맹인의 눈을 어루만져 주시면 그의 눈이 떠질 것을 알았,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고 주님께 이 맹인의 눈을 만져주시기를 구했던 것이죠. 여러분, 기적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이런 믿음의 사람들의 사랑과 수고와 헌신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맹인을 불쌍히 여기사 치유하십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여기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처음 안수하실 때 이 맹인은 사람들을 보긴 보는데 뭘로 보아요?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본다라고 말합니다. 분명히 눈을 뜨지 못하고 사람인지 나무인지 구별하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사실 눈을 뜬 것도 아니고요, 안 뜬 것도 안 뜬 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어중간한 상태인 것이죠. 처음 안수하고 조금 눈을 뜬 상태, 그렇지만 사물을 밝히 보지 못하는 이 맹인의 모습은 제자들의 믿음과 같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들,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풍랑이는 그 바다를 위를 걷는 것, 오병이어 칠병이어 기적들, 놀라운 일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은 떡이 없다라는 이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게 되자 그만 예수님이 누구시며 어떤 분인지를 잊어버리고 떡이 없다는 사실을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성경은 기적의 현장에 있는 제자들과 고난의 어려움의 현장에 있는 제자들 사이에 엄청난 간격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적의 현장에서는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 같아요. 그러다가 문제가 생기니까 그만 믿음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염려하고 걱정합니다. 이런 제자들의 모습은 처음 안수하여 눈을 뜬 맹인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문제는 제자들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서는 세상을 다 이길 사람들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의 삶에, 삶에 고난과 어려움이 닥쳐오면 그만 믿음 없는 사람 같습니다. 기도 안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우리 기도에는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듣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까? 그런데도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여전히 달라진 것이 없어 보입니다. 어느, 어느 순간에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조, 조금 더 다른 바, 다를 바 없는 그런 믿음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런 상태는 믿음의 어중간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중간한 믿음이라는 말입니다. 첫 번째 안수하여 눈을 뜬 맹인의 모습과 같은 것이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믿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따라가기는 하지만 예수님 때문에 내 인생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이나 조지 휘필드 목사님 같은 분들은 이런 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almost Christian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말로 번역해 본다면 거의 크리스찬, 유사 크리스찬 이렇게 우리가 번역해 볼 수 있을까요? 거의 크리스찬이기도 할 수 있는데 정확한 의미에서 크리스찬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 믿는 사람 같은데 어떻게 보면 아니라는 것입니다. 퍼센트로 확신하면, 환산한다면 팔, 구십 퍼센트는 예수 믿는 사람 같은데 여전히 백 퍼센트가 안 된다는 말이죠. 리얼 크리스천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럴듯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을 수 있습니다. 외적으로 볼 때 아무 하자 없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적이고 생생한 만남이 없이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없는 사람들은 믿음의 겉모습만 있지만 겉으로 볼 때는 종교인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생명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여전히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합니다. 우리 영적인 눈이 밝아져야 합니다. 우리 영적인 눈은 안과 의사가 열어줄 수 없습니다. 주님의 손길이 필요한 것이죠. 주님께서 친히 안수하시사 우리 눈 가운데 영적인 비늘이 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almost, almost Christian에서 리얼 크리스천으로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체험하라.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 주님과의 사랑의 손길을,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체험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 한마디면 모든 것을 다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시잖아요. 말씀 한마디면 맹인을 고칠 수 있으셨던 예수님께서는 이 맹인을 어떻게 고쳐주십니까? 이십삼 절 말씀을 볼까요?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여기에 나오는 예수님의 동작을 설명하는 동사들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우리 주님께서는 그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며 왜 맹인의 손을 붙잡고 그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습니까? 왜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을까요? 이미 지난번 칠 장에서 말씀드린 대로 주님께서는 많은 군중의 한 사람으로 이 맹인을 보기 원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냥 인격적인 관계 없이 고쳐주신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사람들을 대하실 때 군중으로, 무리로 대하지 않으십니다. 개인적인 관심 속에서 그를 만나주시고 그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수많은 병자를 한꺼번에 말씀 한마디로 고치지 않으시고 일일이 안수하여 주시는 그런 사랑의 접촉, 사랑의 터치, 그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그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심으로써 치유 자체보다도 자체일 뿐만 아니라 그분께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그 개인적인 사랑과 개인적인 긍휼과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주님의 개인적인 관심, 그 사랑, 이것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우리가 깨닫고 느끼고 알기를 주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체험해야 되고 그분의 손길이 얼마나 이것이 놀라운 것인가를 경험하면서 그분의 손길이 내 영안을 터치하시는 놀라운 역사, 그로 말미암아 밝히 열어지고 눈이 떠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번에 우리 영적인 눈이 다 밝히 열려지는 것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마치 나무가 걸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희미하게 보입니다. 모든 성경이 희미하게 믿어집니다. 영적인 세계가 희미하게 이해되고 보이기 시작합니다. 비전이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밝히 보이지 않고 분명하게 이해되고 분명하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님의 손길에 의해서 점차 확대되고 밝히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그분이 거듭해서 여러분 만져주실수록 우리 눈이 더욱 밝아지고 우리 영적인 세계가 더욱 열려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것을 분명히 보이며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날마다 주님의 새로운 터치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물론 한 번의 기도로, 한 번의 터치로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넉넉한 능력이 주님에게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 주님이 한 번만 기도하면 어떤 문제든지 단번에 해결해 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아마 주님을요, 문제 해결사 정도, 해결사 정도로 여길 것입니다. 마치 자동 판매기에 돈을, 돈을 넣고 누르기만 하면 콜라가 나오고 커피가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문제 해결사로 자동기계처럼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문제 해결사 이상의 존재이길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이시요, 친구이시요, 내 인생의 주인이시요, 사랑의 목자로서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를 맺고 사랑의 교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단 한 번의 기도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면 인격적 관계는 깊어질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한번 기도할 때마다 병이 한, 단번에 낫고, 그렇게 한번 기도할 때마다 즉각 즉각 고침을 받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은 믿음을 얻지 못합니다. 주님과의 개인적인 관계가 발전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말씀을 듣고, 듣고 또 들으며 엎드려 있다 보니까 그러다가 믿음이 자라기 시작하고 믿음이 생겨나고 자아가 깨어지고 교만이 부서지게 되어지고 인내를, 인내의 성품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문제를 갖고 기도하는 동안에 우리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고 그분의 뜻을 알아가고 영성이 깊어지고 그분을 향한 사랑과 갈망이 우리 영혼 속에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 여러분, 그것이 진짜 축복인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주님께서는 이 관계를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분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께 구하십시오. 주여, 우리에게 사랑의 손길로 우리를 만져 주시옵소서. 그래요 주님을 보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을 더욱더 깊이 있게 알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이곳에 임한 하나님의 임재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의 비전을 내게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황금이 아니라 당장 눈앞에 보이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어루만져 주시는 사랑의 손길이 가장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알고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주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할까요? 눈이 밝아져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라. 눈이 밝아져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보아야 될 대목은 주님께서 두 번째로 안수하시는 대목이에요. 이십오 절 말씀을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두 번째 안수를 통해 맹인은 완전해졌습니다. 두 번째 안수를 통해 진정한 눈뜸이 일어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단번에 완전한 치유를 하실 수 있는 분인데 왜 두 번의 안수를 하셨을까요? 여기에는 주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저는 문맥을 보면 제자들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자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팔 절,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제자들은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도 떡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예요? 눈이 열리지 않은 거예요. 주님은 오늘 맹인이 눈 뜨는 사건을 통해서 눈이 열려지는 것이 무엇인가, 눈이 밝히 보여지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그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기를 원하셨습니다. 눈이 열린다는 것, 여러분 어마어마한 사건 아니겠어요? 중요한 것은요, 눈이 열려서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주목하게 되느냐, 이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두 번째 안수로 그가 주목하여 보았다. 주목하여 보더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목하여 보였다는 말 앞, 앞부분에 희미하게 본 것과 이것은 이 말은요, 두 가지가 대조를 이루지 않습니까? 전에는요, 희미하게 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안수로 말미암아 주목하게 보게 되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두 번의 안수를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눈이 완전히 열려 밝게 본다는 것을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눈이 떠서 이전에 못 보던 것을 보았다는 차원 정도가 아니에요.
눈이 밝아져 주목하여 보아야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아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모른다면 눈이 밝아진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오늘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십자가 사건 이후에 근심에 찬 두 제자 엠마오로 향해 가고 있었죠. 여러분, 그들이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는 가운데 그때 누가 나타나셨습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요, 예수를 전혀 알아보지 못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이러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 그들에게 주실 때 눈이 열려져 눈이 밝히 보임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주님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눈이 열린 사람만 그리스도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눈이 완전히 열리면 그리스도를 주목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에요. 영적인 눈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 합니다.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율법에 아주 해박한 사람이었죠. 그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고 섬긴다고 자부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실제적으로 어땠습니까? 어둠 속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정오의 빛보다 더 밝은 빛으로 바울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때 바울은 갑자기 앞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상징적인 사건이죠. 모든 것을 밝히 보는 것처럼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살아왔던 그가 갑자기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가 예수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아나니아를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를 통해서 바울의 눈을 다시 열어주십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팔 절 말씀을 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바울의 눈에서 무엇이 벗어졌다고요? 비늘 같은 것이 벗겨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율법의 안경을 끼고 있을 때는 여러분, 복음을 보는 눈이 가려져 있었습니다. 예, 예수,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인 것을 그렇게 자기의 사명처럼 여기고 살았습니까? 눈이 가려져 있으면요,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주님은 바울의 눈을 다시 뜨게 하셨고 바울은 예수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이전에 보이던 것이 안 보이고 이전에 보지 못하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이후에 여러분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질문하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베드로의 고백은요, 의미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눈을 떠서 예수가 누구신지를, 예수가 누구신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영적인 눈이 밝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눈이 열려야 합니다. 눈이 밝아져야 주님을 주님으로 볼 수 있고 세상을 살아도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는 그 영적인 눈이 떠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세상의 그 부귀영화가 그 부러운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가 소망되어지는 것은요, 하늘의 영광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그러므로 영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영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우리의 눈이 점점 점점 밝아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한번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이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먼저 뭐라 말하고 있어요? 너희 마음의 눈이 밝히사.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여기서 눈은 무엇을 말합니까? 영적인 눈, 영안을 말하는 것이죠. 마음의 눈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안이 마음의 눈이 밝아지지 않으면요, 무엇이 축복인지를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잘못된 것을 구하게 되는 것이죠. 눈이 밝아지면 마음의 눈이 열려지고, 여러분 영적인 눈이 열려지게 되면, 밝아지게 되면 무엇이 진정한 축복인지, 무엇을 우리가 진정으로 구해야 되는 것인지, 무엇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지극히 크고 풍성한 축복과 은혜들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무엇을 무엇인지를 보기를 원했습니다. 눈이 열리기 전에는 늘 무엇이 부족하고 그래서 늘 달라는 기도만 합니다. 그러나 눈이 열려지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알게 되면 감사가 넘치고 감격이 넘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의 확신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합니까? 눈이 열려지는 거예요. 마음의 눈이 열려짐으로 말미암아 보아야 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알아야 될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깨달아야 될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지문적으로 주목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주목하게 되는 것, 이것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눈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눈이 열리시기 전에는 이 세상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해서 이 세상의 것만 주목하며 살았던 그가 눈이 열려지게 되니까 이 세상에 살아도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꿈꾸게 되는 거예요. 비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전, 계속 말씀드리지만 뭘 말하는 겁니까? 비전이라는 것은 보는 것을 말합니다. 비전은 보는 거예요. 비데라라는 라틴어에서 나오는 것 말인데, 비데라라는 말 자체가 여러분 본다라는 말입니다. 본다. 거기에서 비전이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비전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비전이 뭐예요? 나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눈이 떠지지 않으면요, 이걸 볼 수 없어요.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 세상인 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거 붙잡고 그거 바라보며 그것에 전전긍긍하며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눈이 열려지게 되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눈이 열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가 누구신지, 예수는 그리스도이라는 사실이 보이게, 보여지고, 보여지고 바로 예수가 누구신지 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어둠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 수밖에 없습니다. 세속적인 자랑이 교회 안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눈이 열리지, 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부러울 것이 없어요. 우리가 진정으로 소망하게 될 것은요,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꿈꿔야 될 것은 이 세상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영광 앞에서 세상의 모든 것들은요, 다 빛을 잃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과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것들을 비교할 줄 아는 눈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얘기하지 않습니까? 현재의 고난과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은 좋게 비교할 수 없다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무엇, 무엇이 불행입니까? 우리 영적인 눈이 닫힌 것이 불행이에요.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합니다. 열리는 만큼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눈이 열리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놓으신 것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것인지, 이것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우리 근시안을 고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로 눈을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보아야 될 것을 보게 되시고, 깨달아야 될 것을 깨닫게 되시고, 주목해야 될 것을 주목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병이 나았다는 것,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병이 나았어도 이 사람 또 병에 걸려서 언젠가는 죽게 됩니다. 문제가 해결됐다는 것, 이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문제가 해결돼도 또 다른 문제가 우리에게 닥쳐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것보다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만나는 것이 기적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진정한 표적 아니겠습니까?
문제가 풀리는 것보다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기적입니다. 우리 눈이 열려서서 이 땅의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나라를 다스리시는 왕 되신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두 번째 안수하셔서 밝히 보게 된 맹인처럼 우리 가운데도 예수의 사랑의 손길로 말미암아 영적인으로, 영적으로 눈이 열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길 바라고요. 눈이 열려져서 이 세상을 살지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 나라의 참된 왕 되신 예수님을 주목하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갈수록 갈수록 여러분 가운데 눈이 밝아지는 역사가 나타났어. 정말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 때문에 베푸시는 그 은혜 속에서 늘 감사와 기쁨과 찬양이 넘쳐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